이거죠. 네, 안녕하세요. 은평구체육회 윤성섭입니다. 자, 먼저 오늘 전신 근력 운동을 해볼 건데요. 운동하기에 앞서서 준비 운동부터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손 깍지 끼시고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무릎 앉았다 일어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짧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팔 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팔 머리 뒤로 팔꿈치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바꿔서 오른팔 팔꿈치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자리에 앉아서, 자, 오늘은 먼저 푸시업부터 시작해서 스쿼트, 크런치, 레그 레이즈까지 운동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푸시업은 남성분들은 무릎을 떼고 하셔도 되고요. 여성분들은 무릎을 대고 어, 좀 난이도를 낮춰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무릎을 대고 하는 거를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열 개 같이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천천히 내려갈 때 천천히, 올라갈 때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보시는 분 계시다면 이제 화면 보고 같이 따라 해 주시면 됩니다. 어, 너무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다리를 침대나 어, 더 높은 곳에 올려놓고 어, 진행을 하셔도 어, 괜찮습니다. 자, 바로 이 세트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무릎을 떼고 자, 열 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세트 좀 진행해 봤고요. 자, 앉아서 팔 좀 각자 풀면서 휴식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쿼트인데요. 어, 너무 잘 알려진 운동이라서 많은 설명은 안 하고 어, 간단한 것만 알려드릴게요. 어깨 넓이 벌려주시고 어, 엄지발가락을 살짝 바깥으로, 자, 무릎 방향도 발 모양이랑 똑같이 내려가 주시면 되는데, 이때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시면 돼요. 앉았다가 일어나기. 자, 앉았다 일어나기. 자, 열 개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하다가 뒤꿈치가 내려갈 때 뭐 뜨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만약 뒤꿈치가 좀 뜨는 분들은 어, 뒤에 뭐 간단한 도구 같은 거를 챙겨와서 살짝, 어, 너무 두껍네요. 뭐 이런 식으로 살짝 얹혀놓고 해도 괜찮습니다. 뒤꿈치가 뜨는 거를 방지하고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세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스쿼트 삼 세트까지 할게요. 스쿼트는.
땀이 엄청 나.
음.
응.
어, 지금 땀이 많이 나는데요. 어, 운동을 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스크 벗고 해요.
아, 네. 자, 잘, 혹시 시청자들 많이 있나요? 지금 채팅창이 최근에 봤던 것 중에 가장 <laughs> 많이 많은데. 자, 삼 세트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스쿼트까지 같이 진행해봤고요. 자, 다음 운동은 어, 상복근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간단합니다. 누워서 손 허벅지에 올려놓고 조금만 올라가요. 조금 올라가면서 무릎 터치하기. 무릎 터치하고 내려오기. 깔짝깔짝. 모두 열 개씩 삼 세트 같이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이 세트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세트까지 했고 마지막 삼 세트 남겨두고 있는데요. 어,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같이 보면서 따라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삼 세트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같이 따라 하시고 있으시면은, 어, 숨이 많이 차실 거예요. 어, 숨이 차야 정상입니다. 저도 숨이 차고 있으니까. 자, 상복근 운동까지 해봤고요. 자, 마지막 하복근 운동 하면은, 어, 오늘 운동 마무리 될 것 같아요. 하복근 운동, 오늘 마지막 하복근 운동은 레그 레이즈라는 운동인데요. 자, 누워서 손은 뭐 옆에 짚으셔도 되고 엉덩이 밑으로 넣어도 되고 편한 동작으로 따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손 엉덩이 밑으로 넣고 무릎 쭉 펴고 땅에서 발 떨어뜨리고 올렸다 내리기 열 개씩 삼 세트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준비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세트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마지막 세트입니다. 오늘 마지막 세트. 자, 마지막 열 개 하고 내려와서 십 초간 버티기까지 하면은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해 주세요. 자, 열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푸시업부터 스쿼트, 크런치, 레그 레이즈까지 오늘 총 다섯 개 운동을 해봤고요. 어, 보시는 분들 많이 뭐 있으셨다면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자, 스트레칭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 발부터 앞으로 쭉 펴고 두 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벌리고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발 뒤로 접어서 오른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뒤로 그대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서 왼발 뒤로 접고 왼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엎드려서 복근 운동 했으니까 한번 풀어줄게요. 쭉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갔다가 한 번 더 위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스트레칭까지 이렇게 운동 마치고요. 어, 중간에 들어오신 분 있으면은 유튜브 은평구체육회 검색하면 다시 보기 할 수 있으니까 어, 많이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차렷. 수고하셨습니다.